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부드럽고 시원한 사용감. 까사랩 PP 샤워타올 2종 세트로 기분 좋은 샤워를 경험하세요. 모던한 화이트와 그레이 컬러가 욕실 분위기를 더욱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비스토어 스마트 디지털 체중계 미니로 건강관리를 시작해보세요. 정확한 몸무게 측정을 돕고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건강한 습관을 만드세요. 3위입니다. 필립스 전동칫솔 호환 칫솔모로 더욱 건강한 미소를 가꿔보세요. HX6938, HX6462 모델과 완벽 호환되는 칫솔모 4개입, 블랙, 17,900원에 만나보세요. 깨끗하고 상쾌한 양치 경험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양키캔들 스튜디오 앰버 앤 샌달우드 캔들이 14% 할인. 은은한 향으로 공간을 채워줄 거예요. 284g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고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쿠키앤크림 컬러의 디어커스 퍼즐매트가 40% 할인. 욕실 발판으로 톡톡 튀는 매력을 더해보세요. 6개 세트로 쾌적함과 포근함을 동시에.